휴대폰을 내려놓은 지 10초. 벌써 심심하고 괜히 불안하죠? 오늘 영상은 그 불안의 정체와 단 10분으로 뇌를 리부트하는 방법을 보여드립니다. 지금부터 도파민 디톡스의 진짜 의미를 쉽고 현실적으로 풀어볼게요. 먼저 오해부터 풀죠. 도파민은 나쁜 게 아닙니다. 도파민은 동기, 학습, 운동을 움직이는 필수 연료예요. 문제는 우리 뇌가 감당할 수 있는 속도보다 빠른 자극에 매일 계속 노출된다는 것. 숏폼, 게임, 쇼핑, 알림, 즉각적인 쾌락 폭탄이 끊임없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뇌의 보상 시스템이 이렇게 바뀝니다. 처음엔 강렬한 자극이 즐겁죠. 그런데 반복될수록 뇌는 스스로 민감도를 낮춥니다. 같은 자극으로는 만족이 안 돼요. 더 강하고 더 자주 필요하죠. 그러다 보니 책은 지루하고 산책은 심심하고 대화는 건조해집니다. 쾌락의 기준선이 너무 높아진 겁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 정신건강입니다. 자극이 줄어드는 순간 우리는 도파민 결핍처럼 느껴지는 상태로 떨어집니다. 무기력, 불안, 집중력 저하. 그래서 우리는 행복해지려고 스마트폰을 보는 게 아니라 불안하지 않기 위해 스마트폰을 붙잡습니다. 이게 바로 악순환의 고리죠. 세 번째, 통제력과 집중력의 상실. 강한 보상에 익숙해진 뇌는 지루함을 못 견뎌요. 어렵지만 중요한 일, 오래 집중해야 얻는 일에 마음을 붙들기 힘듭니다. 흥미가 없으면 바로 다른 자극을 찾아 떠나버리죠. 장기 목표. 생각만 해도 피곤해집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뭘까요? 디톡스는 비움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도파민을 없애는 게 아니라 과한 자극의 볼륨을 줄여 뇌의 보상 회로가 자연스러운 균형을 되찾도록 돕는 것. 핵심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의도적으로 지루한 10분을 만드는 것. 왜 지루한 10분일까요? 외부 자극이 사라지면 우리 뇌는 기본 모드 네트워크라는 회로를 켭니다. 이때 뇌는 기억을 정리하고 자신을 성찰하고 아이디어를 연결합니다. 즉, 보이지 않는 정리 시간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시간을 거의 갖지 못합니다. 늘 뭔가를 보고 듣고 스크롤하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의도적 지루함 10분을 이렇게 실행해보세요. 복잡한 규칙 없습니다. 단 꾸준함이 답입니다. 모든 스크린 off. 스마트폰, TV, 컴퓨터, 라디오를 끕니다. 가능하면 다른 방에 두세요. 조용함을 만들어야 뇌가 진짜 쉬기 시작합니다. 그냥 앉아있기. 소파나 의자에 앉아 창밖을 멍하니 보거나 눈을 감고 생각을 흘려보냅니다. 지금 생산적인 걸 해야 해라는 압박 잠시 내려놓으세요. 이 10분은 뇌의 회복 시간입니다.
이어폰 없이 10분 걷기. 소리, 바람, 발걸음에만 집중하세요. 이상하게도 이 단순한 걷기에서 머리가 정리됩니다. 단순 반복 집안일 몰입. 설거지, 빨래 개기, 정리. 배경음악 없이. 몸은 움직이고 마음은 자유롭게 떠다니게 두세요. 샤워 중 번뜩임, 다들 경험하셨죠? 같은 원리입니다. 기다림 견디기. 커피 기다릴 때, 버스 탈 때, 약속 장소에서 스마트폰을 꺼내는 손만 멈추세요. 그 1, 2분의 순수한 기다림이 뇌를 다시 훈련합니다. 이 5가지를 일주일만 해보면 변화가 옵니다. 첫째, 쾌락의 기준선이 정상화됩니다. 작은 산책, 짧은 대화, 따뜻한 차 한 잔에서도 다시 즐거움을 느낍니다. 둘째, 정서가 안정됩니다. 불안과 우울의 파도가 잦아듭니다. 셋째, 집중과 통제가 돌아옵니다. 내가 시간을 쓰는 게 아니라 시간을 다시 내가 쓴다는 느낌. 여기서 팁 하나. 처음엔 10분이 길게 느껴집니다. 괜찮아요. 스톱워치 켜고 끝까지 버티기만 해도 충분한 훈련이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하루 한 번 같은 시간에 하세요. 습관은 리듬에서 탄생하니까요. 정리합니다. 도파민 디톡스는 유행어가 아닙니다. 과도한 자극으로 흐트러진 뇌의 회로를 재설정하고 삶의 주도권을 우리 손으로 돌려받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의도적으로 만드는 지루한 10분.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해보세요. 10분 타이머를 켜고 조용히 앉아있기. 끝난 뒤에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의 첫 10분을 돕습니다. 우리가 찾던 만족과 행복은 스크롤 끝이 아니라 조용한 10분의 시작에 있었습니다. 오늘 뇌를 재설정하세요.